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에코팜 동아리 오늘 감자 수확을 하겠습니다. 유월 이십이일이 하지인데 하지, 하지 때 캐는 감자라고 해서 하지 감자인데 하지 감자 수확을 에코팜 제일농장 조장님 김윤환과 조윤환과 미안합니다. 네. 조윤환과 황인준, 황인준, 그 다음에 찍고 있는 정예준. 자, 잘 찍으세요.
범준이, 범준이, 범준이.
자, 윤환이 조장님이 들으세요. 와우, 저기 좀 한번 보여줘. 아, 저기. 아니, 아니, 그 가까이, 아니, 거기서 자, 오케이. 인준아, 저기 문 열어줘. 자, 여기 저쪽에다 넘고 문 열어주라고. 아, 거기도 잘. 너 뭐야?
네, 망고가 어딨어요, 망고가?
이준석이. 너 국회의원이 왜 여기 와서 있어?
망고가 있다던데 망고가 어디?
망고? 야, 여기 누나. 옳지. 우리 감자가 비가 제때 와가지고, 우, 와우. 야, 진서가 봤냐? 야, 이거 자, 이거 실화야, 실화. 야우! 와! 진짜 잘 됐다, 그래, 그지? 우리 농사 잘 졌다. 오, 또 있다. 아, 예준아, 감자 잘 찍어.
네.
오, 와우.
유나나, 한 번만 앞에.
야, 윤아, 좀 천천히 찍어.
반대쪽.
자, 여기.
됐어.
어우, 정말 잘 됐다.
아, 나 유연성 안 하고 싶어.
아, 여기. 야, 여기야, 예준아, 여기 찍어봐. 땅에서 나오는 거. 그러고 있어. 자, 자, 땅에 나오는 거 봐봐. 아우, 쑥 나온다. 아, 여기도. 야, 올해 왜 이렇게 잘 됐어? 농사가.
저번에는 안 듣지 않았어요?
작년보다 훨씬 잘 됐어.
저쪽 의자.
어, 날씨가 좋았어. 자,
의자.
자, 동아리 활동. 인천 남동고 에코팜 동아리 감자 캐기 끝. 인준아, 끝.